안녕하세요, 소율이에요. 원구랑 200일 됐어요. 아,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업데이트가 더 날라가서 기분이 안 좋아서 다시 찍게 되네요. 제가 추락모드에 관심이 생겨서 이제 추락모드를 많이 하는데 못한답니다. 요 맵을 특히 제일 두 번째로 못하는 맵이에요. 그냥 이번엔 제대로 잘 해볼게요, 한번. 오. 헉. 오, 우리 팀. 제가 1등을 할까요, 과연? 제가 진짜 이건 잠시만요. 제가 무료 추석 큐브 이벤트를 받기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건데 1대1 모드를 너무 안 했어요, 요새. 와, 안 돼. 초보가 아닌 것 같아요. 오케이. 나 지겠다. 우와, 주웠어요. 이렇게 됐고. 왜 안 하시지? 아까 그때 죽일 거야. 됐고. 제가 1대1 모드를 잘 못하는데 저분이 잘 하시는 건가요? 원구가 얼음으로 모션 하라고 해서 얼음으로 모션 했어요. 뭐야. 왔어요. 코드를 이렇게 바꿔봤어요. 예쁜가요?
Oh my god. 써볼게요. 와, 잠시만요. 이모티가 우리 팀 되죠. 나 요 맵을 제일 못하는 맵이에요. 그럼 다음 맵으로 고고싱! 칼렌에 기여하고 이렇게 또 레드팀이 됐어요. 죽으시네. 저 요 맵을 제일 두 번째로 들어간 맵이라서 오홀라 아람 이렇게 하면 화면이 잘 안 나와서 요 사람 때문에 우리 팀 진 거 아닐까요? 요 맵을 어제 연습을 해서 제가 잘 됩니다. 어떡해, 나 체력이 없어. 예. 아, 채팅 칠 때만 죽네요. 초보라면서. 여기에서 막 하면 여기에서 물음표로 나와서 60자 1 우리 팀 이겼나? 아, 요 맵 제가 제일 못하는 맵이네요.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. 열심히 해도 못할 거면. 구미골이 있는 사람이 제일 잘 돼요, 저는. 오, 페이크였어. 어머나. 이렇게. 뭐야. 제가 현질을 했겠어요? 안 했겠죠. 아, 이 팀, 우리 팀이었어요? 제 팀인지 몰랐네요. 완전. 어쩐지 금요님을 킬을도 못 죽였어요. 크큼. 요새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. 엄마가 폰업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시간도 있어가지고, 아니 핸드폰 시간 엄마가 다 보셔가지고 주정에는 영상을 못 올릴 것 같네요. 제가 영상이 원것보다 적은 개수로. 그렇지만 노력하는 소율이가 될게요. 닉네임도 바꾸고 싶어. 그리고 이따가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이분 잘하실까? 블루팀 승. 여기도 내가 제일 잘하는 맵. 죽었네요. 짭. 우리 팀 이겨야 돼. 아, 맞다. 제가 키보드에 아니 뭐야.
뭐야, 이거 완전 막상막한데? 여기서 한 명이라도 죽어야 되는데. 시간이 다 가버리면 안 돼요. 쩝. 쩝. 우리 팀원한테 힘을 주자. 짭짭짭짭짭짭짭짭. 짭짭짭. 용쇼디요. 뭐야. 용쇼디요 하니까 우리 팀 져버렸어요. 일단 제 진짜 힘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. 뭐야, 우리 팀이었구나. 안녕히 가세요. 어? 우리 팀 승리했다. 아. 뭐야. 여름님. 예. 추억 모드 5의 승리. 뜻밖의 보상받기. 코디하고 마치겠습니다. 뿅! 뿅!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 안녕. 사랑합니다.